어, 알겠어. 뭐가? 너 질투하고 있구나. 아니야? 네 얼굴에 다 써있어. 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뒤질래? 그나저나 트롤 개는 뭐야? 네 음식, 네 목소리에서 톤이 느껴져. 내 곁을 떠나. 일로와. 뭐가 일어난 거야, 네 직장에서? 다른 회사로부터 뭐가 일어난 거야? 아, 그거 그만뒀어. 나는 decorate가 좋거든. 나는 New Settlement이 진짜 하기 싫어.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을 그냥 집에 있는 게 좋아. 나쁘지 않아? 괜찮아. 난 너를 방과 후에 꼭 때릴 거야. 아마 심지어 여기서 가깝겠지? 누가 알아? 더욱 넌 날 놓쳤어. 이미 많이. 그녀는 내가 당황스러워하는 걸 즐긴다. 그래. 그래서 나는 네가 라이스 볼드를 터트린 거에 대해서 나는 시도할 것이다. 우리는 얘기를 계속했고 웃었다. 시간에 지난 트랙, 총합적 그리고 것, 랜덤 것에 대하여. 그녀는 갑자기 얘기를 멈췄다. 난 다시 돌아올 것이다. 그녀는 일어났고 걸었고 어떤 여자가 잠자리를 주는 걸 지나쳤다. 그녀는 거미줄을 잡아뗐고 나한테 그녀는 뒤돌았다. 그들은 불꽃놀이를 한 이후야. 우리는 봤어야 했어. 맞아. 나도 그거 알아. 그들은 매년 그걸 해. 그럼 보러 가자. 붐비기 전에. 걱정 마. 내가 좋은 위치를 알아. 불꽃놀이를 보기 위한.
군중들을 놓치다. 거기 도착하기 위해 걸으면서 때렸다. 그리고 지옥에 갔다. 해는 그냥 떴다. 언제? 우리가 도착했을 때. 그리고 그것은 시작했다. 어두워질 암흑을 얻었을 때. 좋다. 그것은 그냥 우리 역이야. 맞아. 네가 맞아. 이것은 좋은 광경이야. 오른쪽이야? 우리는 벤치에 앉았고 쇼를 봤다. 더 길지 않아도 하늘 앞에서 빛을 쐈다. 천천히 흐려진다. 그리고 벚꽃들은 다른 색깔의 꽃들을 좋아한다. 관중들의 발에 치얼스를 했다. 산들은 들을 수 있었다. 아이의 얼굴은 행복이 없는 것으로 채워졌다. 그냥 불꽃놀이만 봤다. 나는 이게 마지막이 되길 간절히 기도했다. 그러나 나는 시간에 나가고 있었다. 그녀가 보기에 나는 슬퍼 보였나 보다. 이제 시간이야. 그지? 거의. 걱정 마. 그것은 길지 않을 거야. 괜찮아. 너는 브라더를 해야 하지 않았어. 너랑 같이 놀자. 나한테 그렇게 말하지 마. 모든 거 후회. 나는 그냥 터닝 테스트라고 들어봤어? 그거는 혁명적인 기계의 능력, 취미 지능이지.
인간처럼 말하고 행동할 수 있는 날씨. 그 날씨가 온다면. 인간으로부터 그 날씨가 온다면. 아이처럼. 그녀의 프로그램은 좋은 어떻게 문제없다. 그리고 문제없다. 어떻게 많은 나는 내 자신 그 된이다. 그녀는 진짜일 수 없다. 우리는 리얼리티와 dimension과 같은 곳에 없다. 그녀는 dwell 안쪽에 계속 있을 것이다. 인공적인 세상. 내가 만들었다. 아, 저 프로그램 크랙 다시 써야지. 정확하게 말하면 그것은 더 갈 수 없다. 망게임이다. 나는 진짜 생각했다. 6개의 테이블 곧 내 삶과 함께 나는 할 것인가? 게임 카르페 디엠 영어 번역 카나시미.